자이 자리를 빌어서 지난 5월 첫 스타디움 고, 공연을 성료한 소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성함 네. 어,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어, 정말 걱정이 많았습니다. 어, 그 많은 객석을 과연 채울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많이 했었고 그렇게 큰 공연을 어, 내가 어, 잘 해낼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많았는데 어, 다행히도 우리 영웅시대 여러분들 덕분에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네. 영웅님이 우리 이명웅 아이미어로 더 스타디움을 통해서 관객분들께 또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어떤 걸까요? 네. 어, 일단 가수로서 어, 스타디움에 입성한다는 게 정말 영광스럽고 상상하기 힘든 그런 그렇죠. 네. 자리인데요. 어, 꿈의 무대잖아요. 네. 어, 우선 그런 꿈의 무대를 만들어주신 영웅 시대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말씀, 그런 이야기를 영어를 통해 전달을 드리고 싶었고요. 어, 또 정말 스케일이 정말 큰 공연이었습니다. 여러 가지 무대 장치적으로나 무대 꾸밈 같은 것들이 정말 스케일이 큰 무대였는데 그 스케일이 큰 무대들을 준비하는 뒤에서, 무대 뒤에서 준비하는 그 과정들을 함께 보여드리면 더욱 여러분들께서 어, 즐거운 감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어뭐 그런 부분들을 많이 담아내면서 어, 여러분들께서 콘서트에 또못 오셨던 분들도 어, 콘서트의 그 감동을 같이 느끼셨으면 좋겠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준비를 좀 했습니다. 피 오는 신에서 영화에서는 정말 아주 돈 주고도 못살 특수 효과가 되어서 정말 멋있는 장면이 이렇게 연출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영님이 생각하는 첫째 날과 둘째 날의 차이점은 어떤 게 있고 또 무대 위에 섰을 때의 마음이 어떻게 달랐는지 얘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첫째 날은 아무래도 어, 처음 이제 공연을 올리는 첫날이다 보니까 그냥 머릿속이 하얬던 것 같아요. 그쵸. 기억도 잘안 나고 그냥 올라가서 빨리 하고 싶다라는 생각만 네. 아침에 눈 떠서 아, 빨리 올라가고 싶다라는 생각만 있었어요. 그쵸. 준비했던 거 빨리 보여드리고 싶고 어, 너무 떨리고, 긴장되고, 네. 근데, 무대에 올라가는 순간, 일단 당연히 긴장됐어요. 그렇게 많은 사람을 세상에 태어나서 처음 보니까, 천장에서, 어, 네. 너무 긴장이 됐었고, 근데 또좀 지나니까, 뭔가 진짜 가족들이랑 같이 있어서 그냥 편안한 느낌이 그렇게 첫째 날은 들었고, 네네. 다행히도 너무나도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둘째 날에는, 어, 이제 날씨가 안 좋을 거라는 예측이 있었어서. 그렇죠, 좀 있었죠. 네. 많은 분들께서 또 걱정을 많이 하셨었는데, 저는 비 오는 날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 비 오는 날뭐 나가서 런닝뛰는 것도 좋아하고, 네. 비 오는 날 나가서 축구하는 것도 좋아하고, 그렇죠. 비 오는 날 그냥 보는 것도 좋아하는데, 공연 때도 이제 비가 왔는데, 정말 좋은 타이밍에, 음. 특수 효과처럼 또 비가 와주는 바람에 더 좋은 무대 연출이 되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첫 번째 첫째 날, 둘째 날은 네, 그렇게 기억이 좀 되는 것 같아요. 네, 아, 8월 28일에 개봉할 아이미어로 더 스타디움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 에 와주신 기자 여러분들께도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아, 앞으로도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건행!